대운차향 26년 말띠기념병 마반장을 차 사장님들과 함께 첫 시음했습니다. 갓 압병한 차라 궁금해서 바로 열어봤는데 포장 디자인도 실물 반응이 좋았습니다. 외형은 4개 차산의 고수차가 고르게 보이고 압병도 적당해 해괴하기 좋았습니다. 압병한 지 4일인데도 맛은 기대 이상으로 농밀했고 순후한 반장의 결이 잘 살아있었습니다. 향은 아직 안정 과정이 필요해 약간의 증기향과 스모키함이 있지만 반장 특유의 난초 꿀향이 은은하게 올라옵니다. 초반 첫 포와 두 포에서는 고미가 조금 강하게 느껴지지만 곧 풍부한 단맛으로 바뀌고 산미도 빠르게 단맛으로 전환됩니다. 입안에서는 생진작용이 좋아 단침이 계속 올라오고 마신 후에 청량감도 좋았습니다. 차기는 두 포부터 열감이 확실하게 올라와 10포까지 일정하게 이어졌습니다. 12포까지 내포성도 깔끔하게 유지되며 전체 균형이 좋았습니다. 함께 시음하신 분이 노반장스럽다고 합니다. 이번 마반장은 대호반장과 비슷한 결을 보여주며 순하고 부드럽고 중년의 반장 포스가 느껴지는 차였습니다. 압병 직후인데도 충분히 만족스러웠고 안정되면서 어떻게 변화될지 기대되는 마반장입니다.